안녕하세요. 좋은 상품을 소개해드리는 상품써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캠핑 테이블입니다. 판매량과 만족도 높은 캠핑 테이블 5위부터 1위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5위 상품, KEEP 캠핑용 접이식 롤테이블. 초경량 무게로 휴대성이 좋고 프레임이 견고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으로 조립이 쉬워요. 만듦새 좋고 상판이 깔끔하며 가볍고 튼튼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4위 상품, 다니고 우드무늬 캠핑 롤테이블. 따뜻한 감성의 우드 무늬 디자인. 수납용 그물망이 있어 편리하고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요. 조립이 쉽고 가벼우며 튼튼하다는 평입니다. 평점 5점으로 만족도 높습니다. 3위 상품, 아웃도어 포레스트 캠핑 테이블. 고강도 알루미늄 상판으로 튼튼하며 다양한 야외 활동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실용성 있는 대형 그물망이 있고 조립식 구조로 휴대가 편리해요. 설치하기 쉬우며 가볍고 튼튼합니다. 2위 상품, 엣지하우스 3 폴딩 테이블. 고정 잠금걸이가 있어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고 2단 높낮이 조절되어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깔끔한 블랙 색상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상판이 매우 튼튼합니다. 1위 상품, 코멧 접이식 캠핑 테이블. 넉넉한 사이즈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테이블 아래 수납 그물망이 있어 편리합니다. 조립식으로 설치하기 쉽고 튼튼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평점 5점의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